오! 어이씨, 너무 길잖아. 야, 쓰리백이 아니니까 좀 불안불안하다. 그지? 좋아!
아, 아, 막, 막, 아,
아! 정치인이야. 정치인이 밑에까지 내려오네? 그지? 수비할 때. 알레! 대구! 알레! 대구! 알레! 대구! 알레! 대구! 알레!
아, 아, 예, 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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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저 사람,
어, 어! 어! 아, 정재상 느려!
어, 어, 아,
아, 스피드가 안 되네.
아, 이거 방금 전에 잡았으면 제가 좋은 게였는데. 저번에 보니까 이제 광주, 광주 월드컵에서 간다더라고요.
그렇다 돼?
왜 그런 거예요?
뭐 잔디하고 가변석 좀 안전 문제도 있었잖아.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.
아, 근데 사람 많이 왔던데요, 광주에.
광주에?
예.
아빠 어저께 안 봤잖아. <laughs> 잤잖아.
왜 안 봤어요?
잤어, 잤어. 피곤해가지고.
아니, 저는 그래도 전신에 주장까지 했는데 그렇게 바로 나가면 어떡해요, 진짜.
어떡하겠노? 그거 안 맞으면 넘어야지 뭐. 아이, 너무 뭐라 하지 말지, 홍철. 홍철! 잘 살고 있지? 홍철 잘 살고 있지?
아, 막아, 막아, 막아. 그렇지. 뻥, 뻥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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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어, 어. 헤디야! 헤디야!
뛰어!
슛!
바로 뛰어! 바로 해야지, 바로! 아이씨! 바로 해야지, 바로!
누구야, 저거?
삼십!
누구야, 저거?
한종무, 한종무!
아, 종무 저거 저.
어! 아니, 바로 해야지! 너무, 너무 신중하도 안 돼. 그지?
아니, 세징야야 바로 차지.
한종무가 더 좋았겠.
아니, 한종무가 저렇게 뜸 들이면 그냥 차요.
어!
어, 어.
에! 에! 어, 어, 어!
아!
누구야? 라, 라마스, 아, 라마스.
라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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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 라마스 라마스 노래 하나 만들어주는 거야 이거.
아니, 오늘 좀 황전이 좀 잘하는 것 같은데.
어 아니 지금 강원이 이쪽 수비가 안 돼. 오른쪽 수비가 안 돼. 쟤들 입장에서는 그렇지. 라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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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야 이게?
이거 황전이가 이렇게 대처하고 있는데. 아, 야, 야!
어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아니 아니
아이씨. 아, 저, 저, 왜, 저게 왜 뻥, 뻥 뚫려요, 저기가.
까이오가 까이오가 앞에 나 압박해서 했잖아. 그러니까 가운데가 비는 거야. 그러니까 황재원이가 가운데 쪽으로 가니까 여기가 비는 거지.
에이. 야, 야, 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이씨. 아, 저, 저, 왜, 저게 왜 뻥, 뻥 뚫려요, 저기가.
까이오가 까이오가 앞에 나 압박해서 했잖아. 그러니까 가운데가 비는 거야. 그러니까 황재원이가 가운데 쪽으로 가니까 여기가 비는 거지.
어? 경고? 왜, 왜 경고해요?
지연 지연.
지연시키면서 경고 줬으면서 왜 계속 경기를 안 시켜요?
그러니까 어 까이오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이가?
제, 제 저번 시즌부터 많이 나왔어요, 저.
아 근데 지금 센터백이잖아. 센터백이면은 아 좀 뒤가 안정적이어야 되는데 라인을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모르겠. 어! 어!
어,
아, 라마스!
라마스!
그래도 빠르게 동점을. 아, 라마스!
어, 어!
We are 대구! 어디가? 어디가? 야! 야!
아!
아, 저, 저거 좀 아닌데.
좋았어, 좋았어. 아, 좋았어.
아, 별로 안 좋아한대요.
아니, 아니. 그 공간 창, 창출.
저건 넣었어야죠.
이게 발등에 제대로 안 맞았어. 야, 핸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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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들! 에이. 아, 라마스가.
라마스, 아, 좋아, 좋아.
라마스가 많이.
오!
아!
야! 야!
아니, 왜 다 이 삐. 아, 왜, 왜 다 이렇게 다 삐딱으로 가? 그지?
어!
아까 에드가도 그렇고, 누구야, 십칠 번.
고재현! 고재현!
아, 고재현.
아유, 군대 가야지. 각오를 놓아야 될 거야, 이거.
아, 이게 왜 자꾸 이렇게 삐딱하게 가냐고.
아이씨. 아이, 다 놓을 수 있다고, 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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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어, 빵, 빵, 빵. 어. 그치, 그치. 그치! 아, 어, 그치!
아!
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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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! 아, 옵사이드, 옵사이드, 옵사이드. 야!
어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옵사이드였어요, 옵사이드.
옵사이드였어?
네.
옵사이드 아니었어?
아, 이런.
가자, 가자! 재현아, 골 해봐! 아! 아, 왜? 과감하게! 과감하게! 찬동! 찬동 역시! 파이터, 파이터! 센터링!
어서 와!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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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에에에!
세징야! 세징야!
예!
아!
할 수 있다, 대구! 할 수 있다, 대구! 할 수 있다, 대구!
어, 어, 슛!
때려, 때려!
어.
야!
아! 아!
아, 씨! 조금씩 이렇게 안 돼! 아, 들어가는 줄 알았지? 와, 씨! 옵사이드, 옵사이드, 옵사이드.
어.
옵사이드네.
아, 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, 시간이.
할 수 있다! 에드가 뚝배기! 그치? 아, 뚝배기 하라는 진짜.
예.
어어어어. 야, 그치?
어, 어. 세징야!
와, 우와.
야! 야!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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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씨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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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씨발! 씨발!
어래요, 어래요.
야, 미친놈 아이가 이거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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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나 안 들어간 줄 알았어.
와, 저게 들어가. 와!
아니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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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는,
아니요, 저 잠깐 멍했어요. 잠깐 멍했어요. 세징야! 아, 기분 너무 좋아. 아, 좋았어. 세징야! 세징야! 세징야!
대구! 대구!
아!
와!
야, 미친놈 아니야, 이거. 와, 독에 들어. 와!
우와! 나 안 들어간 줄 알았어.
아니,
아, 어, 어, 나, 나는,
아니요, 저 잠깐 멍, 잠깐 멍했어요. 세징야! 아, 기분 너무 좋아. 아, 좋았어. 어,
대구는 맨날 이런 역사를 만드냐.
어, 야, 드디어, 드디어 이겼어.
동상 만들어라!
아니, 동상 안 만들면 저 대구시청 가서 항의할 거예요.
어?
아, 아, 이거, 이거 만들어줘야 돼.
개막전을 맞이해서 의석을 가득 채우신 팬분들 향해서 선수단 차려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! 라라라라라라라. 대구 없이는 못 살아. 대구 없이는 못, 대구 없이 못 살아.
아, 강원 이겼어.
랄라랄라랄라라라 랄라랄라랄라라라 랄라랄라랄라라. 야, 라모스가 있으니까, 라마스가 있으니까 세징야가 저기 슛을 때릴 수 있는 거야.
아, 라마스 진짜 잘해. 세징야. 아, 라마스 근데 진짜 잘해요, 얘가 진짜.
야, 라마스, 아,
나중에 부산 때 플레이 보고도 애가 좀 잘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
더 발전했어. 저, 저 저번에
자, 우리 세징야 선수가 잠시 후에 인터뷰 끝나면 오고 나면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에이, 우리 대토론하지 말고 좀
오늘 결승골을 만들어낸 캡틴 세징야 선수가 오고 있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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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했어.
네. 오려다 못 오고 있습니다.
대구가 백 년이 지나든 저런 레전드 절대 안
오고 있습니다.
아, 일주일이 더 즐겁겠는데? 어? 세징야 vamos, 오래 오래 오. 세징야 vamos, 오래 오래 오. 세징야 vamos, 오래 오래 오. 세징야 vamos.
아, 아니 백오십 번도 조금 키웠는데 백오십 번도 조금 키웠는데.
응?
아, 아, 아 이거 이거 만들어야 돼.
개막전을 맞이해서 일석을 가득 채우신 팬분들 향해서 선수단 차렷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!
대구 없이는 못 살아. 대구 없이는
아, 강원 이겼어.
대구 없이 못 살아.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. 야, 라모스가 있으니까, 라마스가 있으니까 세징야가 저기 슛을 때릴 수 있는 거야.
아, 라마스 진짜 잘해요. 세징야. 아, 라마스 근데 진짜 잘해요, 얘가.
야, 라마스, 아,
사실 부산 때 플레이 보고도 애가 좀 잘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.
더 발전했어. 저, 저, 저번에 더 발전했어. 내가. 와, 이거.